어야?
그거 가르쳐주지 마.
어떻게 나가?
나가는 걸 가르쳐주지 마.
How, how does this?
이게 어떻게 나가지? 야, 저거 정민이 나이에 맞는 거니?
Wait.
저거?
It was it said four plus.
Hey, how do you take this thing out? You gotta. What does the cards do?
I I have no idea.
It makes a noise?
이게 어떻게 나가는 거지?
야, 나가는 건 가르쳐주지 마.
여기 하나 있어요. 이거 봐요. 이거 빼고 해야 돼.
어, 나중에.
이거 다시 이렇게 껴? 자, 이렇게. 이 똑같이 놔야지. 그지? 어. 아, 알았다. 이렇게, 이렇게 빼는 거다. 자, 이렇게 뺐지? 여기 또 이거 하나 집어넣어 볼까? 무슨 소리 나나? 보자. 어떻게 생겼어요? 똑같은 건데 이거? 아니야?
이거 잘못했어요.
어? 이거 틀린 거예요? 우리 한번 이거 집어넣어 볼까요?
네.
뭐라고 그러나? 자, 틀린 말이야? 아니야? 어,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그다음에? 소리 틀린가? 소리 틀려요?